오늘 영상은 공항에서 시작해요. 작년에 웨딩 촬영하면서 다녀왔던 제주 여행 영상을 이제서야 꺼내봐요. 제주행 이른 오전 비행기를 타러 가는 길. 오랜만에 가는 제주에 저도 모르게 싱글벙글 상태예요.
제주 도착해서 지금 차 이제 렌트해서 빵 사러 빵집에 왔는데 감나무가 있어요. 여기는 제주 밀빵, 밀을 키우는 농부가 하는 로컬 식재료 이용한 빵집이에요. 감자빵이랑 무화과 바게트랑 흑맥주빵 포장해서 가려고요. 제주 서부의 애월 쪽 스시 애월, 스시 오마카세 해주는 식당이에요.
생와사비는 간장에 풀면 안 매워져요. 그래서 풀지 마시고 원하시면 이렇게 올려서 간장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것은 농어고요. 이 접시만 들고 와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첫 번째 농어.
상큼하다고 느껴졌다는데.
상큼한데 그 와우껌의 그 향이 났어. 애기 때 먹던. 참돔 올려져 있는 초밥.
기억을 해주신 그 전에 한 명이 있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살을 뺐다 생각했는데
아, 살 다 빼신 거예요?
조금 뺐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칼림 물고기?
우리도 거기 가보자. 추천해주신.
거기 가시면 여기 요분들 다 계실 거예요 아마. <laughs> 이것은 이제 우럭입니다.
저희 주변에 여기 추천 많이 해서 저희 지인들 웬만
이거는 우럭.
네, 드릴게요.
준석이 세 방이 없다잖아요. 어제
고등학교 친구예요.
네, 맞아요. 보통 친하면 그렇죠. 저 맨 처음 왔을 때 메뉴가 3개 정도 있었어요.
아, 진짜 옛날에 오셨네요. 네, 맛있게 드세요.
참치초밥이네. 이거 봐봐. 얘는 와사비가 많다. 이야. 내 거 같다.
어,
없어졌어요?
그렇지.
와, 맛있다. 참치는 냉동 그거여서 항상 꽁꽁 얼려져서 그 맛인데.
진영 씨?
이거다. 먹었어요.
참치를 살찌고
맛이 좀 달라.
약간 공원참치 맛 비슷해.
뒤에 건 약간 익혀져 있나 봐.
간이 안 돼 있는 걸 먹다가 간이 된 걸 먹으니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젓가락
이거는 참치덮밥. 참치랑 날치알이랑 파송송송 와사비까지 얹어가지고 먹어요.
안 먹어 뜨거워요? 약간 뭐랄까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먹는데 튀김 좋아하니까 맛있.
조금씩 계절마다 바뀌어요.
메론.
눈이 계속 돌아가 누가 결제했지?
스시 오마카세 이제 잘 먹고 갑니다. 제주 서부 너흐 카페예요. 오늘 제주 첫날에 서부로 와가지고 밥 먹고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먹기 아까워. 근데 예쁜데 망가뜨려서 아쉽다. 안녕. 서부의 너흐 카페에서 당 충전하고 성이시돌 목장 오름 가려고요. 서부의 성이시돌 목장 왔어요. 제주 이시돌 목장 태시폰식 주택 보고 밥 먹고 있는 말들. 성이시돌 목장의 들판이에요. 우유부단 앞에 이 야외 잔디에 우유과 테이블하고 의자가 있어요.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고 가려고요. 우유부단 우유 아이스크림. 아주 잘 먹었다. 기분이 훅, 훅 올라갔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훅이 아니야. 로켓.
로켓 발사했어.
오름 가려고 주차해두고 갑니다. 지금 서부의 오름, 금오름 올라가고 있어요. 일몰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서부에 와서 금오름, 일몰 해 넘어가는 거 구경하고 지금 산책하고 있어요. 와, 멋있다. 금오름 와서 사진 찍고 영상 찍으려다가 자갈이 미끄러져가지고 지금 손바닥 이렇게 됐어요.
예쁘다.
진짜 예쁘다. 풀벌레 소리 제대로네. 평화롭구만. 금오름 내려와가지고 입구에서 파는 한치빵 하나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짝꿍이 아까 올라갈 때부터 먹고 싶어 해가지고. 이건 산방산에서 파는 문어빵이랑 비슷한데?
스시보다 더 맛있다.
어떤 거?
스시보다 더 맛있어.
아, 아까 스시 오마카세보다 맛있어? 역시 밀가루를 좋아해.
딱 우리 입맛이라고.
아니야, 그건 싸구려 입맛은 아니지. 취향이지. 밀가루쟁이. 저녁 협재에 라면 먹으려고 왔어요. <laughs> 맛있겠다. 한치라면이랑 문어라면. 나는 오징어, 한치, 짝꿍, 문어. 잘 먹겠습니다. 오늘 서부에서 보내고 동부 함덕 쪽에 숙소라서 1시간 정도 지금 차로 이동해야 돼요.